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 제가 주종적인 테라니 아닌 비록 제일 못하는 종족이지만 은 십사기 어, 종족 프로토스를 해보겠습니다 한동안 제가 프로토스, 이 14기 프로토스에 크게 당한 게 많아요, 사실은. 저는 또, 제가 이 프로토스 24기 정으로이테란테란 하고 상대할 때는 얼마나 프로토스가 편한지 다시 한번또 체험을 노력 려 합니다. 사실 저는 프로토스를 선택할 때요, 상대가 테란이면 약간 마음이 편해요. 모든 프로도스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쩔 때는 손이 빠르고 어쩔 때는 손이 느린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테란 할 때는 그래도 손이 좀 약간 좀 되는 편이긴 한데 요즘 또 나이가 있어서 옛날만큼 그 손이 빠르게 못 움직이겠어. 진짜, 치짜 진짜, 들을 게 없다, 진짜. 좋아, 일꾼 한 마리로 그냥 이렇게 건물 소환하고 바로 일을 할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 테라는 이렇게 일꾼 빼서 이렇게 일을 하잖아 대신에. 이게 크다니까 여러분들 몰라서 그렇지. 사업 눌러 주고 늦게 눌렀지만 사업 눌러 주고, 조금 맞고. 나도 일꾼 살렸고 나는 적이 지금 뭐 어느정도 뭐 테크를 확인했었고 지금 내는데 테크를 몰라 3드라 나오면은 이제 얘들 앞마당으로 이동, 이동해주고 정차로 내시을 끊어줄 수 있어 3드라 정도면은 일단은 파일런 찍기 전에 넥서스 왔소환하화 그리고 파일런 소환했도돼 있고 그, 파일로 완성되기 전에, 게이트 하나 더 눌러주고, 이 게이트 맞춰주고, 마린을 잡거나, 에이득이지 뭔소리여 아 요거 요거 떨어지는 소리였네 아이씨 이거 하는 동안에 자원수 존나 쌓이겠다 자, 이러면서 난 리버를 가도 되고, 옥저버도 하나, 옥저버도 지금 올 스테크 타주고, I serve One. You. One. Awesome. <laughs> My life I Put down I serve Receiving <laughs> 방금 마인 밟았죠? 속셔 준비해주고, 리버 견제를 시작하는 순간에, 바로 드리플 먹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아무런, 뭐야. 초택이야? Wait, this waiting instructions commencing with the You require obviously 응 나이스 nice.

나이스. 게이드받지 압. 괜찮아. 넌 역할을 다 했어. 자, 셔틀 최대한 살리고, 셔틀 최대한 더 뽑고. 포지를짓홀지를 짓고 멍청한 놈. 왜프사기인지알것 같네. 그냥, 편하게 그냥 리버 좀, 좀, 오늘 좀 쓰다가. 그저조 쪼이기. 내가 닥치고 돌격하니까. 다, 그냥, 뚫어버리네. 개 좋은데, 프로토스? 아, 진짜. 아비터가 좀 느끼는 데 괜찮아. What man calls? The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m -hmm. The weapon says, mm -hmm. Honor dies on mm -hmm. me, the ghost of now the I am my law for combat. <laughs> 써요 여러분들. 이게 프로포크다. 와 이게 포크고 이게 포수다. 이 말이야. 어? <목소리> Upgrade complete. Now we shall engage the enemies for the Upgrade. 아, 이게 포크다. 와, 이게 포크다. 진짜 포크 위험이 이렇다. 와 이게 프로포크다 진짜 왜 프로토스 뭐 포크포크한지 알겠네아 존나 좋네 존나 쎄네 존나 사기네 프로토스가 맞네 사기 맞네 프로토스 <목소리> 저 마인밭 아무리 있어도 저 이거 뚫을 수 있어. 이게 포크거든. 태사기는뭐태사기라고 저까의 개새끼야. 히테란니 꼼짝달싹 못 하고 있구만. 아예. 다 준다. 먹어라 그래 씨발. 좀 먹어라. 그래. For us I have returned. Your warriors have engaged me on the- I like for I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instructions. <laughs> <Awaited> instructions. <laughs> Just because I, I long for combat. That. Upgrade complete. One warfield stabilized instructions we are vigilant my life 포크. 역시 프로포크 프로포크 역시 좋다 14기 종속 4기 종속 Come on. We feel you your presence in the cosmic For us, make use of We feel your presence We are vigilant. Awaiting instructions, <laughs> yes. Board field stabilized. 저거 멀티머 하나 깨지는 건뭐 어때? Presence. And I will require to engage the enemy on regiment. The officers are instructions. Receiving. Naya Tsu. We are under attack. We are under attack. 일꾼이야, 뭐, 다시 뽑으면 되고. 이 <laughs> 콜쇼 작살나네. 오늘 진짜 프로토스 존나 개사기다 진짜. 와.